오세요. 자, 알았어요, 알았어요. 인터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장한 겁니까?
아니요.
<laughs> 남장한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기소개. 남자 목소리처럼 걸걸하게. 걸걸하게.
이 학년 오 반 박규리입니다.
네, 어, 네, 박규리.
아, 네가 찍냐 이거?
자, 네. 자, 자기소개.
아, 힘들어. 나랑 같이 해.
여성스럽게. 자, 지금 뒤에 선생님들 채점 배우고 계시죠? 자, 디, 얼마나 디테일을 살리는지, 네, 얼마나 디테일을 살리는지 봅니다. 자,
이 학년 오 반 윤건우라고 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좀 무대 가운데로 좀 와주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남자와 여자의 간단한 댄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거 점수에 다 포함됩니다. 자, 음악 준비되어 있죠? 안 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점수에 포함되는데 상품이 걸려 있습니다. 상품이. 자, 음악 준비됐죠? 자, 음악 주세요. 어, 좋다, 좋아. 어, 좋아, 좋아. 자, 네. 자, 여기까지. 네, 네. 아, 네. 오 번. 자, 오 번. 네. 오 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뒤에, 네. 자, 뒤에 서 있으세요. 뒤에. 네, 뒤에, 뒤에 서 있으세요. 자, 이번에 사 번. 네, 사 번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입장해 주세요. 네, 사 번. 네, 서 있으세요. 서 있으세요. 네, 한쪽에. 자, 사 번 입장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 댄스까지 했을 때. 자, 무대 앞으로.
아, 역겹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지금 선생님들이 채점을 하고 있어요. 자, 목소리부터 디테일을 살려야 됩니다. 뭐 이렇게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네.
힘들어, 나랑 바꿔. 힘들어? 힘들어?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네, 알겠죠.
안녕하세요.
아, 시끄럽다 진짜. 아.
자기소개, 자기소개까지. 네.
저는 귀엽고 섹시한 성인이에요.
이름 뭐라고요?
성인이요.
자, 네. 자, 알겠습니다. 자, 네, 자, 보세요. 네, 걸걸하게, 걸걸하게.
어, 영상이지.
안녕하세요.
거기 올릴 거야, 유튜브?
아, 그냥, 네, 자기소개라도 간단히 해주세요. 앞으로 좀 왔어, 네.
팔 번 이아연.
사 번 이아연. 네, 아연. 너 끼가 좀 있어 보인다. 끼가 좀 있어 보여요. 자, 음악 준비되어 있죠? 자, 우리 여자 남자 댄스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자, 빨리 유혹 가세요. 유혹, 유혹, 유혹. 자, 우리 남학생 유혹, 유혹. 자, 여기까지. 자, 무대. 자, 왜 자꾸 뒤로 가니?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여자친구 있습니까? 네. 여자친구 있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남자친구 있습니까?
아니야, 아니야.
어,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말해도 되는 거야? 말해도 되는 거예요? 아, 여기 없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저기 대기해 주시고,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제, 네, 저기 옆에, 좀 이따 한꺼번에 대결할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삼